충격 공개. 이천억 자산 넘긴 한국 스포츠 스타 칠 터키리라. 한국 스포츠계를 빛낸 스타들이 단순한 운동선수로만 머무르지 않고 엄청난 자산을 축적한 거부들로 변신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한국 최고의 부자 운동선수 칠 인의 자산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며 이들의 재테크 능력은 스포츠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천억 원 이상의 자산을 가진 이들의 리스트를 이제 공개합니다. 칠 위 최정 이천백억 원. 한국 프로야구의 상징적인 슈퍼스타로 자리 잡은 최정은 경기장에서의 눈부신 활약 외에도 놀라운 재테크 실력으로 대중을 더욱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의 타격 능력은 물론 재산 증식 능력 또한 한층 더 빛을 발하며 재테크 천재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최정은 단순히 경기장에서 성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경제적인 안목을 통해 엄청난 자산을 쌓아 올렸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그는 강남과 경기도의 핵심 상권에 위치한 초고급 상가와 부동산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면서 그의 자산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최정이 소유한 상가는 한 해에만 수십억 원의 임대 수익을 창출하며 그를 프로야구계에서 가장 부유한 선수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최정의 재테크 비결 중 하나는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는 것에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급등하기 전에 전략적으로 매입한 건물들은 현재 어마어마한 가치를 자랑하며 그의 재산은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경기에서 홈런을 날리듯 투자에서도 정확한 판단력으로 대성공을 거둔 것입니다. 이천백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산을 축적한 최정은 단순히 스포츠 스타에 그치지 않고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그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그는 투자 수익을 새로운 사업으로 확장하며 부동산 외에도 다양한 산업에 발을 들여놓고 있습니다. 최정의 이러한 성공 스토리는 그를 프로야구계의 워렌 버핏으로 불리게 만들었고 그의 재산 증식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육 위 류현진 이천이백억 원. 류현진은 메이저리그에서 맹활약하며 한국 야구의 자존심을 세운 선수일 뿐만 아니라 투자와 자산 관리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낸 재테크의 거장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라운드 위에서의 날카로운 제구력처럼 그의 투자 안목은 흔들림 없이 정확했습니다. 이를 통해 류현진은 단순히 야구 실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재산을 쌓아 올렸습니다. 류현진의 재산 축적의 핵심은 다각화된 부동산 투자입니다. 그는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고급 주택, 상업용 부동산, 토지 등에 투자해 꾸준한 수익을 창출해왔습니다. 특히 미국에 있는 그의 부동산들은 엘에이와 뉴욕 등 핵심 지역에 위치해 임대 수익과 가치 상승을 동시에 이뤄내며 그의 자산을 급격히 불려주었습니다. 또한 류현진의 광고 수익 역시 그의 재산 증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을 통해 억대 수익을 올리며 그는 단순한 야구 선수가 아닌 세계적인 셀러브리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등장하는 광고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특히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그를 더욱 다방면으로 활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이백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산은 류현진의 그라운드 밖 성취를 증명합니다. 그의 재산은 앞으로도 다양한 투자와 사업을 통해 더 확대될 것으로 보이며 그는 야구계를 넘어선 재테크의 아이콘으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경이로운 경기력뿐만 아니라 그의 뛰어난 재정 관리 능력에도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오 위 손흥민 이천오백억 원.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축구스타 손흥민은 그라운드 위에서만 빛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경기장에서 쏘아올리는 슈팅처럼 재테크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쌓아올렸습니다. 한국을 넘어 유럽 최고의 축구 리그에서 활약하며 천문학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는 손흥민은 축구뿐만 아니라 현명한 투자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연봉은 이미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으며 그의 수입은 단순히 경기 수당에 그치지 않습니다. 글로벌 브랜드의 얼굴로 활약하며 수많은 광고 계약을 따내면서 광고 수익만으로도 엄청난 부를 쌓았습니다. 손흥민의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각종 브랜드에서 믿음직한 이미지로 활용되며 그의 광고 수익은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재산 증식 비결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영국, 독일, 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의 주요 도시에 위치한 고급 부동산에 투자해 부동산 시장에서도 성공적인 투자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런던과 서울 강남에 소유한 부동산들은 급격히 가치가 상승하며 그의 자산을 더욱 확장시켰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발맞춰 빠르게 움직인 손흥민의 투자 전략은 그를 단순한 스포츠 스타에서 성공적인 비즈니스맨으로 변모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손흥민의 자산은 약 이천오백억 원을 넘어섰으며 그의 경기력만큼이나 뛰어난 재테크 실력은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밖에서도 거침없는 활약을 이어가며 미래의 재산 증식 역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슈퍼손이라는 별명처럼 그의 손은 경기장 안팎에서 승리와 성공을 거머쥐는 황금손이 되고 있습니다. 사 위 박지성 이천팔백억 원. 한국 축구계의 전설 박지성은 은퇴 후에도 멈추지 않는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경기장에서 수많은 승리를 거머쥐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은퇴 후에는 비즈니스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보여주며 또 한 번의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박지성의 자산 증식 스토리는 그야말로 축구를 넘어선 금융과 비즈니스의 레전드라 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의 전성기 시절 그의 끝없는 체력과 희생적인 플레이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진 남자라는 별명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그 심장은 금융시장에서도 뜨겁게 뛰고 있습니다. 은퇴 후 박지성은 축구 관련 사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글로벌 투자에 발을 들여 그가 쌓아온 명성과 네트워크를 활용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성은 글로벌 스포츠 비즈니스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며 그의 자산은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축구 클럽 매니지먼트, 스포츠 아카데미 설립, 스포츠 장비 브랜드와의 파트너십 등 다양한 사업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며 은퇴 후에도 그의 영향력은 전 세계에 걸쳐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런던과 아시아 여러 주요 도시의 부동산에도 투자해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하며 자산을 더욱 증대시켰습니다. 박지성의 자산은 현재 약 이천팔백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며 그는 여전히 글로벌 무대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룬 업적은 단순히 스포츠 분야에 그치지 않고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그의 이름을 빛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지켜보며 박지성의 재테크 능력 역시 그의 전설적인 축구 실력만큼이나 찬사를 받을 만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박지성은 그라운드를 떠났지만 그의 성공 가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통해 자산을 더욱 불려나갈 것으로 보이며 두 개의 심장은 여전히 힘차게 뛰고 있습니다. 삼 위 박세리 삼천백억 원. 한국 골프의 살아있는 전설 박세리는 그린 위에서의 압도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사업가로서도 탁월한 감각을 발휘하며 놀라운 재산을 쌓아 올렸습니다. 박세리는 단순히 골프 선수로서의 업적을 뛰어넘어 비즈니스계에서 거침없이 성공을 거두며 골프계 철의 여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자산 증식 스토리는 한국 스포츠 역사에서 손꼽히는 성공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세리의 사업적 성공은 그녀의 철저한 계획과 미래를 내다보는 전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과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골프 관련 사업에 집중 투자했습니다. 특히 박세리는 국내외에 걸쳐 여러 고급 골프 리조트를 소유하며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소유한 리조트들은 단순한 골프 시설을 넘어서 명품 리조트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으며 고소득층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녀의 자산은 폭발적으로 증가해 현재 약 삼천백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세리는 부동산 투자에서도 탁월한 재능을 보여주며 서울과 제주, 그리고 해외의 여러 주요 도시에 위치한 프리미엄 부동산에 투자해 막대한 자산을 쌓았습니다. 그녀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골프장에만 한정되지 않고 다양한 상업용 건물과 휴양지를 포함해 안정적인 수익원을 다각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단순한 골프 스타에서 글로벌 비즈니스 우먼으로 진화했습니다.
또한 박세리는 다양한 골프 장비 및 용품 브랜드와 협업해 큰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그녀의 이름은 이제 골프 산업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포츠계를 넘어선 박세리의 사업적 성공은 여성 스포츠 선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며 그녀는 그야말로 성공의 아이콘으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박세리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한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도전과 혁신을 멈추지 않는 그녀의 의지와 탁월한 비즈니스 감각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자산 증식과 글로벌 확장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그녀의 이름은 한국 스포츠계와 비즈니스계에서 오랫동안 빛날 것입니다. 이 위 김연아 삼천오백억 원. 피겨 여왕 김연아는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금메달을 쏟아내던 그녀는 이제 비즈니스 무대에서도 황금빛 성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연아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로서 쌓아올린 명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다양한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그녀의 자산은 무려 삼천오백억 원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김연아의 성공 스토리는 경기장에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의 글로벌 ambassador로 활약하며 억대 수익을 올렸고 자신의 이름을 건 브랜드 제품들은 팬들과 소비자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모든 광고는 신뢰와 고급스러움을 상징하며 브랜드가 추구하는 이미지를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이는 그녀가 광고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김연아는 뛰어난 투자 감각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녀는 부동산을 비롯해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며 재산을 불려왔습니다. 서울 강남의 핵심 지역에 위치한 고급 부동산들은 김연아의 자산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스포츠 관련 사업에도 눈을 돌려 골프장과 같은 프리미엄 시설에도 투자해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했습니다. 김연아의 자산 증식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피겨스케이팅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콘텐츠 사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자신만의 스포츠 아카데미도 운영하며 후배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영향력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스포츠계의 미래를 이끄는 역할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삼천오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자산은 김연아가 얼마나 다방면에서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라운드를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빛나는 성과를 이루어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도전과 성공은 끝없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연아는 그 이름만으로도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으며 그녀의 영향력은 여전히 강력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일 위 추신수 사천억 원. 대망의 일 위를 차지한 인물은 바로 한국 야구의 자존심이자 메이저리그에서 오랜 시간 빛을 발한 추신수입니다. 그는 단순한 스포츠 선수가 아닌 그라운드 밖에서도 성공을 거둔 재테크의 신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추신수는 메이저리그에서 받는 천문학적인 연봉과 더불어 다양한 광고 계약, 그리고 전략적인 부동산 투자를 통해 현재 약 사천억 원의 자산을 축적하며 한국 스포츠 역사상 가장 부유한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추신수의 자산 증식 비결은 바로 철저한 계획과 장기적인 안목입니다. 그는 메이저리그에서 쌓아올린 명성과 수익을 바탕으로 다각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추신수는 미국과 한국 양국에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파악하고 주거용 및 상업용 건물에 꾸준히 투자하여 자산을 불렸습니다. 특히 그는 텍사스와 캘리포니아의 주요 도시에 위치한 고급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어 그 가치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신수는 다양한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을 통해 수십억 원의 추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의 강렬한 경기력과 성실한 이미지는 많은 브랜드가 추신수를 신뢰하는 이유가 되었으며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모든 광고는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추신수는 단순히 메이저리그 스타에 그치지 않고 광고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추신수는 야구장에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재테크에서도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며 한국 스포츠계를 넘어 글로벌 비즈니스계에서도 주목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자산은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으며 스포츠 스타를 넘어 성공한 투자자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사천억 원이라는 경이로운 자산을 축적한 추신수는 이제 한국 스포츠 역사상 가장 부유한 인물로 등극했으며 그의 성공은 야구를 넘어선 재테크의 신화로 남을 것입니다. 이로써 한국 최고 부자 운동선수 칠 톱 일 위라의 순위가 공개되었습니다. 단순한 운동 실력뿐만 아니라 그들의 뛰어난 사업 감각과 재테크 능력이 어떻게 이들을 거부로 만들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자산 증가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그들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